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채널 이름을 마인드티비로 했는데요. 마인드를 어, 잘 갖추는 데 있어서 제가 가끔 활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책을 읽는 것이고, 그리고 그 책 안에서도 그 저자가 어, 이야기한 것 중에 저에게 와닿는 글귀, 그리고 제가 또 가끔 보는 게 어, 명언입니다. 오늘 그래서 음, 오늘부터 인생이 달라지는 일곱 가지 명언이라고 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제가 정리를 한 건 아니고 책갈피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친절하게 이런 명언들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오는 인생을 바꾸는 일곱 가지 명언이라고 해서 채근담이라는 책을 어, 참고로 한 그 일곱 가지 명언입니다. 저도 내용이 참 와닿고 좋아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일곱 가지 명언 중에 첫 번째는 작은 것을 양보하고 큰 것을 얻어라. 양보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다라는 건 그만큼 마음에 여유가 있는 거고요. 마음에 여유가 있다는 건 너그러운 사람이라는 것을 어, 입증하는 자료가 될 것 같아요. 양보할 수 있는 마음에 대해서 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작은 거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뭐 대인이 되고 큰 그릇이 어, 되는 사람이겠죠. 자, 두 번째는 세상만사 모든 일은 양면성이 있음을 명심하라. 네, 양면성. 저는 이제 이 구절 참 좋아하는데요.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들어라 라는 거죠. 지금 힘든 시절을 겪고 있다면 그것을 잘 헤쳐나가고 지혜롭게 해결하면 음, 그 경험이 오히려 어, 나에게 그 좋은 성과로 이어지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음양에 대해서도 이 양면성을 항상 생각해보게 만-, 만듭니다. 세상에는 다 그 리듬이 있는 것 같아요. 올라갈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고, 떨어진 것은 또 반드시 올라가기도 하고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음양의 에너지의 법칙을 아마 제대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빛과 그림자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골짜기 표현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아는 형님이 에베레스트 안나, 안나푸르나인가요? 거기 산을 등반을 하셨는데, 어, 사천삼백 미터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거기까지 이제 쭉 계속 올라가기만 해도 몇 날 며칠 걸리잖아요. 그런데 중간에 한 천칠백 미터 골짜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계속 내려가더랍니다. 몇 시간을. 이제 앞으로 올라가야 될 그 거리도 정말, 어? 한참 남았는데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내려만 가고 있으니 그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러면서 깨달으셨다고 해요. 야, 저렇게 높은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반드시 깊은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결국 이런 이야기도 어떤 삶의 양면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 세 번째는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들어야 하고 속을 뒤집어 놓는 일을 받아들여야 한다. 제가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듣는 거요. 저는 좀 좋은 이야기만 듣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를 지적하고 비난하고 이제 이런 말들을 좀 듣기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요. 근데 물론 사랑을 담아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분의 말은 또 기꺼이 귀를 열고 듣습니다. 뭐 하지만 그래도 참, 어, 속 뒤집, 뒤집어 놓는 일을 받아들이는 거, 귀에 거스, 거슬리는 말을 듣는 것, 음, 입에 쓴 약이 몸에 좋은 법이긴 한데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자, 네 번째, 한가할 때라도 긴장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바쁠 때라도 느긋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네, 항상 평상심을 유지하는 거죠. 어딘가에 집착하거나 빠지지 않고, 음, 평소에 그런 평상심을 잘 유지하게 되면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고, 음, 악수를 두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사람이, 어, 긴장하고 몰리면 이 머리가, 어, 좀 뭐랄까요? 한쪽으로 치우친다고 할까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요, 고요함을 유지하되 활력을 갖춰라. 음, 네 번째 명언과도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요. 어, 고요함을 유지하고 있지만 활력을 갖고 있는 상태. 참 뭐라고 설명하기가 좀 쉽지 않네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인생의 목표가 있겠지만 그 목표를 이렇게 다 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 오늘 하루에 저는 집중하는 편입니다. 자기답게 산다, 어, 나다움 이런 것들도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좀, 어, 루즈해질 수 있지만 나답게 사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을 오늘 하루로, 하루에 초점을 맞춰서 살다 보면 저는 이런 활력을 좀, 어, 끌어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자만하면 무너지고 반성하고 돌이키면 살아난다. 음, 자만심에 대한 경고고요. 그리고 아무리 잘못했지만 반성하고, 어, 성찰하면 결국은 되살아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죠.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데 그 열정이라는 것이, 어, 매일, 매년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될 수 없거든요. 결국은 그 열정도 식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우리가 뭐, 어, 뭐라고 표현하죠? 그, 뭐 어떤 그런 상태라고 하는데 갑자기 말이, 음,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쨌든 계속 열정적으로만 살아갈 수는 없고 좀 우울해지기도 하고 평상시보다 힘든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또 타성해졌기도 하고요. 근데 그럴 때 다시 그걸 회복해서 성장으로 이끌어내는 사람은 이 열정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너져 버리게 되면 다음에 또 그런 어떤 열정을 이-, 일으키더라도 그 힘든 상황에서 주저앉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죠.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참 쉽지 않은 말이죠. 이것도 공은 함께 나누고 허물은 홀로 떠맡아라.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음, 이 반대로 하고 싶죠. 공은 나 혼자 몫이고 싶고 허물은 나보다는 남 탓이나 환경 탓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 명언과 오히려, 어, 반대되는 제 솔직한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부터 인생이 달라지는 일곱 가지 명언이라고 해서요. 책갈피라고 하는 아주 유용한, 예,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저도 한번 정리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